안녕하세요, 다마마예요. 지금 아주 이른 시간이에요. 제가 새벽에 일어나 갖고 지금 재배농가에 와 있어요. 이곳은 일반 소비자들한테 판매를 직접 할 수 있는 전시된 그런 매장도 있고, 저같이 그 매장을 운영하시는 분들한테 도매로 그 물건을 만들어서 판매도 하는 그런 농장이에요. 통일로 다육농장이랍니다. 제 옆에 서 있는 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물건을 가져다가 드리는 제 발이고요. 제가 아직 여기 사장님이 출근을 안 하신 관계로 양해는 못 구했지만 일단 영상을 찍고 양해를 구하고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다육이가 키워져서 저한테 왔다 여러분들한테 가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시간에 그냥 쌩얼에 마스크 쓰니까 너무 좋아요. 잠시 후에 뵐게요. 짠! 여기가 재배동이에요. 여러분들 저 아니면은 요런 구경 어디서 하시겠어? <laughs> 잘난 척 또 시작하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요, 이렇게 밭에다가 일단 크게 키워요. 제가 그랬잖아요. 관엽 화분에다가 하나 심어놓고 물을 막 봄가을에 주면 엄청 커진다고. 그런 원리인 거죠. 이렇게 밭에다 키우셔가지고 다시 이제 이렇게 화분에다가 앉혀서 조금 이제 달달달달 달구세요. 그 다음에 저한테 왔다가 여러분한테 갔다가 뭐 이런 과정을 거치는 거죠. 재배 농가가 이래요. 여기는 이제 한 6동, 7동 중에 한 동. 와, 이거 천여검이요. 되게 비쌌던 거예요. 이게 그 중국 사람들이 데려갈 때는 얘가 없어서 물건을 못 샀어요, 저도. 근데 여러분들 있잖아요. 얘가 빨갛게, 여기 빨개지고 있네요. 끝이 빨개지면, 그리고 잎장이 약간 이렇게 오므라들면 엄청 예뻐요. 얘 두들레 약간 거 아시죠? 화이트 그린처럼 여름에는 휴면기를 갖고, 그리고 가을, 겨울, 봄 우리한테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천여검. 저 오늘 이거 좀 데려가야 되겠어요. 저 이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와, 너무 예뻐요. 지금은 그 예쁜 모습을 저는 이제 상상을 하는 거죠. 원래 예쁜 모습을. 와, 여기 와서 이 천여검을 이렇게 많이 보네요. 사장님 무지하게 농사 많이 잘 지셨네. 다음 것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예, <laughs> 나 이거 처음에 매장 냈을 때 잘 몰라가지고 얘를 데려다가 갖다 놓은 적이 있었어요. 그때는 얘 이름이 없었고 그냥 베르세르크 교배종 이렇게 해갖고 그냥 베르세르크 했어요. 근데 걔가 금 나오는 애거든요. 정말 한 1년 지나니까 다글다글하니 금으로 바뀌면서 너무 예뻐요. 너무 반가워요. 얘 지금. 얘 좀 데려다가 홀링님 채널에서 판매할 거예요. 얘는 정말 제가 강력하게 강력하게 권해드리고 싶은 그런 품목이에요. 근데 지금 이름이 생겼어요. 스위티. 아우, 이름도 달콤해라. 스위티예요. 이름 없던 애가 이름 생겨갖고 너무 기뻐요. 저 이거 진짜 홀링님한테 얘기해갖고 여러분들한테 강력 추천드릴 거예요. 제가 이거를 키워서 예뻐지는 모습을 봤거든요. 얘 아이 이름은 스위티랍니다. 본격적인 재배동이요. 이거 볼까요? 우리 방울 원종 목란금. 와, 이렇게 밭에서 크면요 무럭무럭 자라요. 그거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또 말씀드리네. 여러분들 관엽 화분에다가 거름 많이 넣고 이렇게 키우시면 크게 키우실 수 있어요. 크게 키우는 건 어렵지 않아요. 달구는 게 어려워. 해가 충분히 있어야 되고 바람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달구는 게 어렵지 크게 키우는 거는 결코 어렵지 않답니다. 다 이렇게 하고 캔디철화예요. 밭에서 이렇게 크게 키워요. 그 다음에 화분에다 옮겨서 놔뒀다가 우리 같은 매장에 와서 이따 고객님들 손에 가서 예쁘게 예쁘게. 와, 여기 잼 여기가 있네. 와, 나중에 얘 많이 키워놓으면 가을에 데려가야 되겠어요. 데려가서 또 홀링님 채널에서 여러분들한테 판매할게요. 우리 여기서는 그냥 눈요기 구경. 아, 밭에서 이렇게 창도 키우고, 여러분들 또 말씀드리지만 크게 키우고 싶으시면 노는 관엽 화분에다가 건달토에다가 상토를 좀 한 20-30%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키우면서 봄, 가을에 그거는 뿌리가 활착이 됐을 때 물을 푹 주라는 얘기예요. 심어놓고 물 푹 주면 다 죽어요. 안 죽을 수가 없어. 걔는. 얘 비싼 애인가 봐. 적심해놨어. 그러면 여기서 적심해갖고 이렇게 자구가 다글다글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밭에서는 크게 커요. 그러면 자구를 잘라서 말렸다 다시 이렇게 꽂고 그러면서 이제 늘려주는 거예요. 숫자를 늘려서 이제 판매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아, 요것도 참 예쁘네요. 이거 보세요. 다 적심했어요. 씨앗을 뿌려서 하는 걸 실생이라고 하고, 이렇게 커팅해 갖고 자구를 내서 하는 걸 자구 번식이라 하고, 또 그냥 이렇게 잘라서 늘리는 방법도 있고요. 이거 보세요. 나무 저기 하나에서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 아, 너무 예쁘죠. 근데 이런 모습 보는 것도 집안에서 재미가 있으실 것 같아. 근데 이렇게 할 때는 우리가 임신을 하면 뱃속에 있는 아이 영양까지 우리가 섭취하라 하잖아요. 얘도 마찬가지지. 얘 조그만 화분 있잖아. 콩분 이런 데다가 이렇게 적심해 놓으면 이렇게 아기 달 수가 없어요. 영양실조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자구를 받으시고 크게 키우시고 싶으시면 일단 큰 화분에다가 활착시켜 놓고 뿌리가 활착이 잘 돼서 그 물 반응을 잘 한 후에 적심을 하시고, 적심을 하시고 나서 이제 물을 잘 줘서 키우셔야 돼요. 아우, 나 이제 농부 다 됐네. <laughs> 어우, 나 농부인 척 하는 거 봐. 아우, 누가 들으면 재수 없다고 하겠다. 아니에요. 저하고 있으면 재수 있어요. <laughs> 이쁘죠?
아, 저도 한번 이렇게 해보고 싶은데 그럴 시간은 없어요, 저는. 여러분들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청키거든요. 저는 이게 청키 그냥 이렇게 화분에 심어져 있는 줄 알았는데 이거 이제 늘리시려고 말리시고 계신데 이렇게 보시면, 아, 나 이제 하나 배웠다. 이것도 이렇게 캐리어라 그러거든요. 화분 이렇게 담아오는 거 거기다 거꾸로 놓고 이렇게 말리시네요. 요거는 일단 말려서 바짝 말린 다음에 흙에 꽂으면 그냥 나와요. 여러분들도 뭐 다른 영상에서는 뭐 종이컵 위에 올려놓으라 하고 그렇게들 말씀들 하시는데, 그냥 어쨌든 이제 공기 중에 이렇게 떠 있는 것이 더 훨씬 좋은가 봐. 그 썩지 말라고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 이거 한 방법이네요. 저도 오늘 많이 배우고 가요. 여러분, 저 천여검 가져가요. 얘 정말 예쁘거든요. 판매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지만 제가 소장할 거예요. 소장하고 혹시 또 저 그렇잖아요. 저 아니고 다 판다고. <laughs> 구매 원하시면 판매할 수도 있어요. 홀링님 채널 통해서 자랑은 할게요. <laughs> 아유, 나 너무 좋아. 이 천여검 대품 봐서. 우리 매장에 있는 건 쬐끔해요. 쬐끔한데 두당 지금 10,000원씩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순전히 제가 좋아서 구매하는 거예요. 근데 고객님들이 원하시면 아시죠? <laughs> 이렇게 밭에서 떠간답니다. 아, 얘도 예뻐요. 얘 예뻐요. 아우, 뿌리 죽이네요. 네. 자, 어디 그러면 어디 사냥을 해봅시다. 어느 애가 두수가 많아서 가격은 다 똑같으시대요. 그래서 제가 두수 많은 애들을 사냥을 해야 돼. 아, 요것도 이쁘네요. 요거 주세요. 요거. 자, 그럼 5개. 자, 오늘 일단 5개만 데려가기로 하겠습니다. 여기 많으니까 또 와서 우리 고객님들이 가져가시면 또 퍼갈 겁니다. 천여검이었습니다. 어떡해. 나 이 젠카이 발견했어요. 이 젠카이 진짜 예쁘거든요. 저 오늘 사고 치고 가요. 아, 얘 있잖아요. 하얀 백분 나와갖고 장난 아니에요. 1년만 데리고 있어도 그냥 예뻐요. 저 이거 젠카이도 지금 사고 칠래요. 아, 사장님 요거 주세요. 요거. 사장님 여기서 뭐 두수 가격이 아니라 그냥 파는 나무 가격이라 제가 지금 사냥을 해야 돼. 나 젠카이 너무 좋아. 일단은 두수가 많아야 돼. 그래야 예뻐요. 어디 여러분들도 한번 함께 찾아보아요. 아, 요거 끝내준다. 사장님 여기요, 여기. 흰밭도.
난 안 나오죠?
안 나와요. 사장님 안 나와요. 사장님 너무 아름다워서 안 돼. 나오면 <laughs> 내가 밀려. <laughs> 여기 사장님 젊고 예뻐요. 안 돼요. 나 밀리면 안 돼. <laughs> 여러분들이 나 이쁘다 그랬는데. 요것도 주세요. 요거 두수 장난 아닌 게 많네요. 네. 아, 얘도 한 5개를 업어갈까? 이거 봐요. 길쭉한 팔과. 어우, 자신 있지 않으면 저렇게 하얀 티 못 입어. 절대 얼굴 안 보여드려. 요것도 주세요.
이거 혹시 적심이에요? 아니죠? 자연이래요. <laughs> 자연. 나 자연미인이잖아. <laughs> 오늘 또 아침부터 모닝 주책 떨고 있네. 모닝 주책. 아우, 나는 나의 그냥 특기는 잘난 척에 모닝 아니 주책에. 아우, 어떡하면 좋아. 여기 또 있네. 이것도 주세요. 여러분은 지금 밭에서 뽑는 쟁카이를 보고 계십니다. 아, 어떡하면 좋아요. 아, 어떡하면 좋아요. 나 5개만 가져가야 되는데 여기 이쁜 애들 너무 많아. 여러분 있잖아요. 물건 고를 때 마지막 한 개가 제일 힘들거든요. 제가 5개에서 10개로 늘렸는데 지금 드디어 마지막 10개, 10번째를 찾아냈어요. 예, 두수 엄청 많죠? 자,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은 밭에서 노다지를 캐고 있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아싸, 이제 마지막이에요. 와, 정말 좋네요. 정말 좋아요. 너무 행복해요. 아, 여러분 새벽부터 와가지고요. 여기 통일로 다육농장에 왔는데요. 와서 어떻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다육이가 가나 그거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어떻게 조금 궁금증이 해결이 되셨나요? 아, 저요 좀 힘들어요 지금. 그래도 좀 요렇게 물건을 그냥 고르는 거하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면서 하니까 조금 힘이 드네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좀 궁금한 게 좀 해소가 되셨으면 해요. 물론 재배 농가가 뭐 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건 아니고요. 잇꽂이서부터 해서 잇꽂이가 또 어떻게 돼서 또 어떻게 어떻게 돼갖고 크게 되는 또 그런 과정에 대한 재배 농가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또 그런 곳도 가서 다음에는 또 그런 농장 또 소개해 드릴게요. 아, 오늘 어떻게 좀 유익하셨나요? 유익 안 하셨으면 어떻게 하실 건데요? <laughs> 그냥 그렇다 하고 그냥 눈요기 하셨다 하고 생각하세요. 감사합니다. 다마마였어요. 구독, 좋아요 해주실 거죠? 감사합니다.